친구들 안녕.
없어서 없어서 없어서.
안녕하세요. 한결같이 영혼 없는 말투 아홉수 성혁쌤입니다. 오늘은 에즈펌이나 가일 스타일 할 때 중요한 팁 영상이니 집중해서 잘 들어주시길 바랍니다. 왜 나는 어떻게 자르길래 머리가 동글동글해 보일까? 머리가 버섯돌이처럼 자랄까? 라는 주제로 영상을 찍어봤습니다. 미용의 답은 자기 자신한테 있으니 제 영상은 참고만 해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스타일은 고객님이 가일 스타일로 스타일링하고 다니셔서 가일 스타일에 초점을 맞춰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사진을 보시면 A라는 구간은 대부분 뼈가 튀어나온 경우도 있고 두상이 굴러 내려가는 구간이어서 모량의 밀집도가 제일 높은 부분이기도 합니다. 머리를 넘겼을 때 B 구간으로 넘겨줘야 두상의 빈 공간을 채워서 두상이 라운드가 아닌 스퀘어 형태로 보이기 때문에 얄쌍하게 보입니다. 근데 여기서 앞머리 형태가 더욱더 중요합니다. A, B, C, D 구간이 나눠져 있습니다. A의 기장이 사이드로 갈수록 길어지면 앞에서 봤을 때 바가지 형태의 앞머리가 나옵니다. 라운드의 끝지점 D 구간하고 A의 구간이 정면에서 봤을 때 겹쳐 보이기 때문에 보다 더 두상이 둥글둥글해 보입니다. 그래서 AB 구간보다 CD 구간의 길이를 살짝 짧게 해주셔야 합니다. 짧게 자르면 앞에서 봤을 때 V처럼 보이고 옆에서 봤을 때 일자에 가까운 A라인으로 보입니다. 이 설명을 토대로 머리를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섹션을 타서 커트를 시작할 텐데 이번 영상은 전에 올린 높은 상고 영상 그리고 다운펌 영상 방법이 다 담겨져 있어서 중복되는 점은 따로 설명 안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혹시나 못 보신 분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 고객님은 앞머리가 끊어져서 가운데가 짧아져 있어서 ABC 구간은 건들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바리깡으로 밀어서 커트하는 게 제 개인적으로 면을 표현할 때 보다 더 깔끔하게 표현이 된다고 생각해서 저렇게 커트를 합니다.
반대편도 똑같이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앞머리가 중요한 부분이니 영상 넘기실 거면 앞머리 부분 보시고 넘겨주시기 바랍니다. AB 부분은 다 버리고 CD 부분을 가이드로 잡고 옆머리를 잘라주시면 됩니다. A 부분은 대부분 뿌리를 살리기 때문에 생각보다 길게 잘라보시고 드라이 하신 다음에 봐주시는 게 좋습니다. 앞머리부터 윗머리까지 round shape으로 잘라주시고 뒷머리 또한 round shape으로 자르도록 하겠습니다. 나머지 부분은 제가 올렸던 높은 상고 영상 그리고 다운펌 영상에서 나온 방법이랑 동일하니 과정은 생략하겠습니다. 이제 다운펌하고 스타일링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빨리빨리 커트하는 방법을 선호하는 편은 아니어서 빠르게 자르는 방법은 못 알려드립니다. 하지만 느리지만 중독적인 커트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느린 건 단점이기도 하고 잘 사용하면 장점이기도 합니다. 더운 날씨 다들 고생하시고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